지금 새벽 여섯 시인데 마켓컬리 세 시 사십 분에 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일단 이거 뜯어서 정리해 놓으려고요. 추석에 가족들이랑 또 집에서 스테이크 구워 먹기로 해서 이번에 샀어요. 일단 녹차를 하나 샀고요. 이거는 어차피 다음 주에 보리굴비에다가 또 먹으려고 샀고, 이거는 제가 진짜 사고 싶었던 버터거든요. 그래서 이번에 또 들어왔길래 구매했고, 그리고 이거는 샐러드 하려고 베이비 루꼴라, 그리고 이거는 로메인, 그리고 아스파라거스, 이거는 참송이 고기에 구우려고요. 그리고 요거는 크림 파스타 하려고 생크림이랑 우유 조그만한 거 샀고, 어, 이게 진짜 큰 거예요. <laughs> 깜짝 놀랐어요. 이거 한 반만한 줄 알았는데 이거 엄청 커가지고. 그리고 레몬즙. 그다음에 이거는 또 너무 작아서 제가 깜짝 놀랐어요. 이거 올리브 오일. 이게 진짜 맛있다 그래서 요거 드레싱으로 샀어요. 그리고 요거 꼬막 관자. 그다음에 형님이랑 저는 소고기 말고 연어 스테이크 구워 먹으려고 이렇게 두 개 샀고, 그다음에 스테이크용 안심으로 다섯 개 샀어요. 끝. 고구마 캐러 왔습니다. 준! 완전 귀농하신 분 같은데? 어? 말 걸지 말라고? 왜? 화딱지가 났어?
일부러 그냥 말 걸지 마.
어? <laughs> 추석 연휴 첫날 시작은 고구마 캐기로 시작할 거예요.
이건가?
우리 거? 어. 오! 아주 풍성하구만. 이거 언제 다 캐냐?
여기.
자, 어. 오빠가 줄기를 쳐. 따다라 따라 따라. 다큐.
삼 대째 이어가고 있는 고구마 밭을 찍고 있습니다.
아니, 고구마를 아직 안 키우나 봐.
오! 나이스! 신봤어?
어?
어! <laughs> 이거 봐!
우와, 고구마 봐봐.
으! 아이고. 아!
사이 좋아 보이네. 자, 전원일기네, 전원일기.
나, 나 봐라. 에? 네.
어?
봐.
커피 좀 사오라고 할까요?
아니, 아니, 아니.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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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거 좋구만.
그거 돈 받지.
뭐?
그 사람한테.
아, 커피 놔줘. 여기, 저기, 이것 때문에.
다 깼다. 보이시나요? 어, 이제 토란 캘 거예요.
이게 무.
오! 엄청 커.
풀 하나 한번 캐봐.
엄마 찍어봐, 엄마. 엄마 겁나. 엄마, 아, 내가 한다니까. 이 나무야, 이게 나무가 토란이야?
응, 응, 그게.
와, 이거 어떻게. 아, 이거 부러질 것 같은데?
토란은 근데 어차피 깊숙이 있지 않나? 감자처럼?
얘는 호박좀 있나 봐봐.
여기, 이거.
뭐.
이거. 이거.
어머머, 저, 저게 호박 좀 봐. 그냥 놔줘야겠네, 저거. 노란애, 그게.
킹크랩 먹게.
킹크랩 몇 개 사야 되는 거야?
킹크랩 사람 물어봐.
어.
위에
뭐야?
나, 나는 랩에 왜 랩에 싸져 있나 했더니 랩 위에 뭐. 수영이
근데 요즘에는 미리 시킨, 미리 예약한다고 해서 그렇게 싸지도 않더라.
아니지. 가격이 계속 오르는데.
그러지도 않던데? 그때 가면은 항공, 항공편이 계속 추가해가지고.
몰라.
어머 어머 어머.
먹고.
우와.
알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어제 대게에 소맥 신나게 말아먹어서 완전 통통 부었네. 그지? 어? 대박. 아. 레트로 감성인데? 못 찾아? 어?
무당수.
아, 오, 진짜 매워 보인다.
자네는 정녕 흥상이 되어리라 몰랐나?
맛있겠다, 그지?
응.
되게 매울 것 같아.
내 뭐 하나만 물어본지. 세상을 구할 수 있는 좋은 터, 이제 그런 땅 없을 것인데.
음!
맛있어?
완전,
고마워.
완전 옛날 스타일. 튀김이 엄청 바삭해. 음. 짜잔! 우와. 너무 맛있어서 또 샀어요. 맛있겠다. 짠. 우와, 포장이 진짜 예쁘다. 짠! 이 머리끈 샀어요. 이게 근데 너무 비싸서 고민을 많이 했는데, 어, 예쁘다, 근데.